그다음에 MRC는 Machine Reading Comprehension의 약자고 MRC라는 그런 task에서 계속해서 있었던 question을 가지고 그 answer를 찾아내는 것을 간단하게 이거는 뭐 추가한 부분은 딱히 없고 이제 합친 것입니다. 그래서 BERT representation을 가지고 네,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context랑 그러니까 답을 찾을 그 문서랑 그것에 이제 question을 가지고서 네, input을 넣어주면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은 passage text랑 separ 그 토큰을 가지고 question text를 이어서 넣어주면 돼요. 이 두 개를 합친 게 토큰 길이가 512 이하여야. 그랬을 때 아웃풋으로는 그 문장에 해당하는 그 다음 문장에 해당하는 start랑 end index를 그 context에서 뽑아주는 거예요. 이거를 뽑을 수 있도록 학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start index classifier랑 end index classifier 두 개를 가지고서 뽑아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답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해주는 거죠. XDC 학습 및 실행 프로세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그 용준영 매니저님께서 자세히 보시면서 설명해 주실 거고요. 그 다음에 MRC 데이터는 사실 복잡해요. 이게 제가 업데이트를 안 했네. 이게 그 COCORD 규격이거든요. 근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. 네, COCORD 1.0 규격인데 COCORD 1.0 규격에 맞춰서 이제 그 현재 저희 MRC도 학습이 되어 있고 좀 복잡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JSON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고 나서는 학습되고 나서는 context랑 question만 주면은 이제 그것에 해당하는 위치를 반환을 할 거예요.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위치를 반환하는지 그 텍스트를 반환하는지 좀 헷갈리는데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고 아마 이것도 퀴즈인데 시간이 되시면 해보시고 이제 이걸 가지고 저희가 실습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여기까지는 설명이었고 실제로 XDC랑 MRC를 돌려보는 게 저희의 목표잖아요. 그래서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고 이걸로 실습을 하는 게 2차시가 될 거고 그 학습한 결과를 가지고 결과를 확인하고 좀 어땠는지 이 피드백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3차시가 될 것 같아요.